소통을 했을 때 조직 문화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워지거든요. 우리가 밥 먹으러 갈 때도 부하 직원들은 다 내 눈치만 보고 내가 먹고 싶어 하는 그 음식을 먹으러 가는 것보다는 저는 딴 거 먹고 싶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를 만드는 게 사실 리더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메르켈 리더십 네 번째 시간, 소통 리더십 시간입니다. 영국의 유력지 타임지는요, 메르켈에 대해서 카리스마가 없이도 얼마든지 훌륭한 리더가 될 수 있는 지도자 가운데 한 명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 리더십의 가장 중요한 건 소통과 경청 그리고 겸손함입니다. 메르켈 총리는요, 흔히 엄마라는 뜻의 무티라고 불리죠. 엄마처럼 상대의 이야기를 경청해주고 부드럽게 소통해서 붙여진 별명입니다. 현재 독일에는 신조어 중에 하나로 메르켈른이라는 단어가 널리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메르켈스럽다라는 뜻인데요. 조용함과 신중함, 권위보다는 소통, 선동보다는 설득, 독단보다는 합의, 유연함과 강인함을 겸비한 사람을 부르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 신조어만 봐도요, 메르켈의 소통 리더십을 단적으로 확인할 수 있겠죠. 리더와 구성원들의 커뮤니케이션 수준은 기업의 성과에 점점 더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기업 구성원들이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지적 협력을 발휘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커뮤니케이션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죠. 경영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피터 드러커는 기업에서 발생하는 문제의 약 60% 정도는 잘못된 커뮤니케이션에서 비롯되고 있다라고 말했을 정도로 여전히 기업 내 커뮤니케이션의 오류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커뮤니케이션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 자사 리더들에게 경청 등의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강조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많은 리더들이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한 가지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좋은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는 게 상냥하게 말하고 항상 잘 듣고 눈을 맞추고 듣기 싫은 소리는 안 하는 것, 이렇게 인식을 하는 거죠. 물론 항상 경청하고 매너 있게 말하는 것도 좋은 커뮤니케이션의 요건이에요. 하지만 치열하게 경쟁하는 경영 환경 속에서 이런 스킬을 매번 신경 쓰는 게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에요. 특히 부드러운 어조로 말하고 칭찬하는 것에 어색한 50대 이상의 리더들에게는 이런 스킬이 오히려 커뮤니케이션을 더 이상하게 만들어요. 잘 살펴보면 다소 거칠게 표현해도 구성원들하고 소통이 잘 되는 리더가 있는가 반면에 열심히 듣고 매너 있게 말해도 벽이 느껴지는 리더가 있습니다. 스킬도 중요하지만 커뮤니케이션의 핵심은요, 사실 다른 데 있습니다. 그게 바로 상대방 중심이에요. 특히 리더가 될수록 자기가 먼저 나서서 말을 주도하기보다는 팀원의 말을 조용히 경청하고 무례할 수 있는 내용일지라도 메르켈처럼 유연한 태도로 소통을 이어나가야 돼요. 리더가 소통을 잘해야 조직 내부에 건강한 소통 문화가 뿌리내릴 수 있게 됩니다.
조직 내 건강한 소통이 필요한 이유와 그리고 리더가 어떻게 건강하게 대화를 할 것인지에 대한 솔루션까지 알려드릴게요. 조직 내 건강한 소통이 주는 이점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 실제로 조직 내 건강한 소통은 개별 구성원들을 비롯해서 조직 전반에 걸쳐서 다양한 이점을 안겨줍니다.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바람직한 행동을 강화시키는 동기부여 효과가 있습니다. 우선 건강한 소통 메커니즘이 자리 잡은 조직은 회사가 기대하는 방향으로 구성원들이 행동하게 하는 강한 동기부여 효과를 지니죠. 그렇기 때문에 공식 혹은 비공식적인 소통 채널과 방식을 통해서 구성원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떤 방식으로 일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에 대한 명확하고 구체적인 커뮤니케이션이 전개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소통 방식은 특히 리더와 구성원들 간의 업무 목표 설정, 역량 개발, 계획 수립, 결과 평가 등 피드백 과정에서 빈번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조직행동 분야의 권위자 중 한 사람인 스티븐 로빈스 박사는 회사가 기대하는 구성원들의 행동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리더가 구성원들과 업무 목표를 설정하고 그 결과를 피드백하는 과정에서 가능한 주관적인 감정이나 감정적 호소를 배제하고 보다 객관적이고 공정한 기준에 근거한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두 번째는요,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정서적인 만족감이 높아집니다. 건강한 소통이 주는 또 하나의 이점은요, 서로가 느끼는 고충을 나누고 행복한 감정을 공유해서 자연스럽게 구성원들 간의 정서적인 연대감 그리고 친밀감을 높이는 데 있어요. 누구나 감정을 표출하고 교환하고자 하는 이런 사회적인 상호작용의 욕구가 잠재되어 있거든요. 이런 점에서 건강한 소통은 이런 잠재 욕구를 충족시켜줘서 정서적인 만족감을 높이고 궁극적으로는 신뢰와 믿음의 조직 문화를 형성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겠죠. 세 번째가 정보, 지식 공유 활성화로 집단 창의성이 증가가 됩니다. 구성원들의 다양한 지식, 색다른 아이디어가 조직 내에서 원활히 공유되고 재창조될 수 있을 때 집단 창의성은 그 빛을 발하게 되겠죠. 건강한 소통의 메커니즘을 갖추고 있을 때 가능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신뢰, 믿음을 바탕으로 수평적이면서 유연한 조직 문화가 갖춰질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이런 점 때문에 구글이나 픽사 같은 창의성 넘치는 기업들을 모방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죠. 특히 다양한 커뮤니케이션 채널과 프로그램을 도입을 해서 수직, 수평적인 소통의 양과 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소통 문화를 위해서 리더가 주의해야 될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리더가 팀원들하고 격이 없는 소통을 하고자 할 때 주의해야 되는 몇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릴 겁니다. 첫 번째, 상사가 일방적으로 명령하면 부하는 위축된다. 리더는 자기도 모르게 명령조로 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업무가 많기도 하고 바쁜 데다 챙겨야 할 직원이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소통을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기가 아무리 바쁘다고 해도 이런 식이면 부하 직원의 공감을 얻을 수도 없고요. 반발심이 생기거나 주눅들 수밖에 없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해라. 부드럽게 대화하라고 해서 말의 핵심까지 애매모호하게 표현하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절대 돌려 말하지 마세요. 업무 내용 자체에 대해서는 최대한 구체적으로 지시해야 됩니다. 간섭과 조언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사람들은 각자 자신만의 일정 영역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영역이 침범받게 될 때 아주 예민하게 반응해서 불쾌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자기가 지나치게 간섭받고 있다고 생각이 되면 누구라도 화를 내거나 불안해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더구나 직장 상사가 그 대상이라면 어떨까요? 공식 업무에 대한 적절한 조언과 피드백은 부하 직원을 격려하고 일할 의욕을 불어넣어 좋은 결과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간섭을 하면 역효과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동기를 부여하는 따뜻한 말을 건네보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 부하 직원이 리더로부터 동기부여를 받을까요? 테레사 아마빌 미국 하버드 대학교 경영대학원 교수는 3년 동안 238명 전문직 직장인들로부터 일기를 받아서 이들의 내면 생활을 추적해 봤습니다. 그 결과 아마빌 교수는 직원들이 자신의 업무에서 전진하고 있다는 느낌을 가질 때 최고로 동기부여가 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아마빌 교수는 전진의 원리라고 명명을 했는데요. 부하 직원의 업무 성취를 돕는 한마디가 최고의 동기부여인 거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요, 부하 직원의 장점을 잘 찾아보고 잠재 역량을 일깨워주는 한마디를 하는 게 필요하겠죠. 이번 시간에는 메르켈 리더십의 소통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메르켈이 이렇게 소통을 잘하고 그리고 이 소통을 통해서 사람들을 다 나의 편으로 끌어들이고 충성하게 만드는 것들, 어떻게 소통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소통을 했을 때 조직 문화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워지거든요. 우리가 밥 먹으러 갈 때도 부하 직원들은 다 내 눈치만 보고 내가 먹고 싶어하는 그 음식을 먹으러 가는 것보다는 저는 딴 거 먹고 싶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를 만드는 게 사실 리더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부하 직원을 불편하게 만들고 부하 직원한테 자꾸 타박하고 혼내기만 하고 서로 대화하거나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그러면 소통으로서는 빵점인 리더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소통은 다른 거 아니에요. 부하 직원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하고 부하 직원에 대해 관심을 갖고 그리고 별거 아니지만 그 친구가 업무를 통해서 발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기만 해도 아마 동기부여는 될 겁니다. 이 과정에서 내 부하 직원이 어떤 비전을 갖고 있고 뭐에 관심을 갖고 있고 지금 곤란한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환경과 분위기를 만드는 것, 대화를 하려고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요, 그런 자유로운 분위기를 만들지 않으면 부하 직원이 나한테 찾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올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 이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